신거북시장 판매시설. 자, 이제 이 층으로 가볼까요? 이 층에는요, 일 층과는 아주 다른 모습이 펼쳐집니다. 마침 배가 너무 고팠는데 대형 쇼핑몰에나 있을 푸드코트가 먼저 눈길을 사로잡습니다. 일 층에 식료품점이 있다면 이 층은 이렇게 의류, 잡화, 그리고 식사까지 할 수 있는 공간으로 구성했습니다. 그래서인지 백화점처럼 아이 쇼핑하는 재미가 있더라고요. 자, 시원하게 궁금증도 해결했겠다. 다시 밖으로 나왔는데요.
피디님 너무 돌아다녔더니 너무 배고파요. 밥 좀 사주세요.
마침 옆에 여기 어때요?
어? 여기 짜장면이 사천 원인데요? 여기로 가자. 가자. 가, 가.
세상에, 요즘 사천 원짜리 짜장면 보신 분 계실까요? 저렴한 메뉴판을 보고 나니 다시 한번 거북시장 쇼핑 특가거리의 매력이 느껴집니다. 근데 이 집 말이죠. 알고 보니 중화요리집이 아니라 두부요리 전문집이었습니다. 허허, 이거 어떻게 된 일일까요?
사장님 안녕하세요.
네, 어서 오세요.
저 여기 앞에서 짜장면 사천 원이라고 적혀 있는데 맞나요?
예. 예. 네, 오월달 가정의 달 행사한 품목이라 사천 원 받고 있습니다.
우리 두부집 사장님은요, 성남동 일대에서만 요식업을 삼십 년 가까이 하셨다네요. 중식, 한식, 치킨집, 뭐 안 해본 게 없으시다는데요. 이 두부요리집은 최근 거북시장 개편과 함께 새롭게 시작한 식당이라고 합니다. 불향 가득 입힌 짬뽕과 고소한 콩으로 만든 짜장면. 얼마나 맛있을지 아주 기대가 되는데요. 자, 이것이 삼십 년 요리장인이 내놓은 짬뽕과 콩짜장입니다. 언뜻 평범한 중화요리 짬뽕과 짜장면처럼 보이지만 그 어느 집보다 건강만큼은 확실하게 챙긴 짬뽕과 짜장면이었죠. 비주얼만큼이나 얼마나 맛있을지 어서 맛을 봐볼까요?
음. 일단 짬뽕은 국물이 되게 깔끔하고 그리고 불향이 제대로 입혀져가지고 어, 얼큰하면서 진하면서 어, 해물의 이 맛이 어우러져가지고 누구나 좋아할 깊은 맛입니다. 근데 이거 짬뽕도 너무 맛있긴 한데 나는 이 콩짜장이 너무 궁금했거든요. 한번 먹어볼게요. 이 짜장면 같은 경우에는 원래 알던 짜장면 맛에다가 조금 더 기름기가 빠지고 담백한 맛이 들면서 고소한 맛이 더 가미된 느낌이에요. 저는 제 스타일인데요. 아니 이거 원래 피디님이랑 나눠 먹으려고 그랬는데 죄송해요. 이건 제가 다 먹어야 될 것 같아요. 하나 더 시키세요. 사천 원이니까.
가격 부담 없고 콩으로 만들었기에 건강에도 좋은 짬뽕과 콩 짜장면. 오직 거북시장 쇼핑 특가거리에서만 누릴 수 있는 행복입니다.
실컷 구경하고 실컷 먹고 뭐 또 특별한 게 없을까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것 같은데
있습니다. 바로 여기입니다.
거북시장 쇼핑 특가거리 조성과 함께 인천 서구에서 특별히 마련한 공간, 문화공간 터틀입니다.
저희가 이 문화공간이라고 해서 터틀을 방문했는데 이 터틀에 대해서도 소개 부탁드려도 괜찮을까요?
아, 네네. 아, 문화공간 터틀은 저희가 문화의 거리 조성 사업의 한 가지인 원도심 문화 소외지역 문화공간 운영이라는 긴 제목의 사업이 있습니다.
네.
근데 말 그대로 원도심 지역에 어, 미임대 상가를 저희가 그 임대를 해서 이렇게 다양한 문화예술을 그 공연하고 전시하고 체험할 수 있는 공간으로 이렇게 탈바꿈한 공간이고요.
그렇다면 이 문화공간 터틀에서 준비하고 있는 이 공연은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어, 오늘 같은 경우는 그 중국 전통 그림자극 역사가 약 이천 년이나 됐다고 합니다. 어, 제목도 공교롭게 거북과 학입니다. 그래서 거북시장에 굉장히 상징적인 여러 가지 그 일들이 일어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와.
그림자극을 보고 나오니까 어디선가 흥겨운 소리가 들려왔는데요. 이날에는 인천 서구에서 마련한 K Music and Dance 페스티벌이 개최됐습니다.
여러분 소리 들리시나요? 지금 공연이 막 시작한 것 같습니다. 제가 또 누구겠습니까? 가수 아니겠습니까? 시민분들을 위해서 제가 노래를 부를 수 있는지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미스트롯에 우리 한담희님이 모셔, 오셨는데요. 제가 잠깐만 무대를 한번 모셔보도록 할게요. 우리 한담희 어디 계시나요? <laughs> 아, 네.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
미스트롯에서 인사드렸던 가수 한담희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와, 간만에 이런 야외에서 우리 시민분들을 위해 노래를 하니까 기분이 참 상쾌하더라고요.
자기를 만나서 나만의 행복을 말로는 설명할 수가 없잖아요.
상큼발랄한 저의 무대 함께 감상해 보실까요?
감사합니다. 한담희였습니다. 행복하세요. 건강하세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올게요. 자, 이렇게 제가 화려하게 문을 열었다면 진짜 주인공들이 그 뒤를 이어주셨습니다. 아름다운 선율을 자랑하는 클래식 공연부터 신나는 난타 퍼포먼스와 밴드 공연, 그리고 디제이와 비보잉까지.
참 다채로운 구성으로 거북시장 쇼핑 특가거리를 찾아온 분들의 오감을 만족시켜 주었습니다. 저도 시민분들과 같이 앉아서 공연을 관람했는데요. 간만에 이렇게 문화예술 콘텐츠를 소비하니까 힐링이 되더라고요. 앞으로도 거북시장 쇼핑 특가거리에서는요, 오시는 시민분들을 위해 정기적으로 많은 문화예술 공연을 선보인다고 하니까 정말 요즘같이 물가 때문에 힘들 때 우리 거북시장에서 물건도 저렴하게 사고 신나는 공연도 보고 가성비 갑인 거북시장 쇼핑 특가거리로 장 보러 오세요.